임마누엘을 기억하라.
임마누엘을 기억하라.
음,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기억하라 라는 의미인데요. 자, 야곱은 최선을 다해서 그야말로 외삼촌 라반을 섬기게 되죠. 그러니까 야곱이 이십여 년 동안 섬겼던 그 섬김 때문에 결국 어, 앞장 이십칠 절을 보면 그렇게 고백해요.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정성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그러니까 이 라반도 자기가 부자되고 이렇게 재산이 늘어나게 된 까닭 중에 가장 큰 요인이 야곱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시인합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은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이런 소문이 이렇게 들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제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않더라. 그러니까 이 라반의 아들들의 말도 그렇고 외삼촌의 모습도 그렇고 전과 같지 않고 뭔가 좀 안색이 시덥지 않게 이렇게 느껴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뭐예요? 지금 라반의 아들들이 야곱이 부요하게 된 이 모습을 보면서 그냥 시기 질투하고 있는 거죠. 어, 사촌이 땅을 사면 축복해주고 축하해주고 이러는 게 아니라 옆구리가 찔려가지고 결려가지고 왠지 모르게 막 샘통이 예, 터지는 이런 모습이죠. 거기다가 어, 외삼촌 라반까지도 이러니까 어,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지금 지켜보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어, 임마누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야곱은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셨음을 이미 경험했던 바죠. 왜냐하면 양떼가, 양떼가 이렇게 증식될 때마다 꿈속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간증을 하고 있죠. 어, 그러면서 구 절, 십 절, 십일 절 우리가 쭉 읽어본 것처럼 그 양떼가 새끼를 빌 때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까 양떼가 양떼를 탄 숫양은 얼룩무늬 점이 있는 것, 아롱진 것. 그러니까 거기서 나온 새끼들도 이렇게 생겨났다. 근데 이것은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야곱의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곳으로 이제 불렀어. 아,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야, 너 이제 네 어, 족속 그리고 내 조상 땅 그곳으로 돌아가. 그러니까 가나안 땅으로 내려가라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어, 야곱이 드디어 이제 사람을 보내어 두 아내 라헬과 레아를 불렀습니다. 그리고는 말하기를, 내가 가만히 보니까 어, 당신들의 아버지 안색이 전과 같지 않아. 어, 이제 우리가 떠나야 될까 봐 하나님도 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떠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상황을 다시 한번 쭉 설명을 하죠. 당신들도 알다시피 내가 당신들 아버지를 위해서 얼마나 충성을 다했어. 그지? 알지? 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 어, 이렇게 대답을 했겠죠. 근데 어때? 나는 충성을 다했지만 당신들의 아버지는 어때? 열 번씩이나 내 품삯을 바꿨잖아. 그 정도까지 이 라반은 굉장히 약속을 어기는 그런 모습이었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같이 맞서서 그래? 그럼 나도 그렇게 할 거야. 그러지 아니하고 마치 악을 선으로 갚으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야곱의 삶은 어때요? 악을 선으로 갚는 그런 모습이었던 것이죠. 왜 그래요? 이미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하고 계셨음을 알았죠. 오 절 하반절에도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임마누엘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왜 자신 재산이 양들이 늘어났는가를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꿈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야곱에게 말씀하기를, 야곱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응. 그러니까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이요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라반의 모습을 보고 야곱에게 갚아 주신 것이죠. 열 번씩이나 품삯을 변경했으니까 이번에는 야, 내가 일당 일당 십만 원 줄게. 그러다가 막상 줄 때는 칠만 원 주고 막 이러지 않았겠어요? 어, 그러니까 삼만 원씩 띵가 먹은 거 요거 하나님께 다 양 새끼로 보상해 주신 것이죠. 어, 그러면서 십삼 절에 나는 벧엘의 하나님이니라. 이십여 년 전에 그야말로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잤던 그 기둥을 세워서 기름을 붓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었구나라고 고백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때 서원했던 서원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평안하게 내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의 집이 되게 될 것입니다 라는 그런 서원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어, 이런 모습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서원했었는데 하나님 그것을 다 듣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서 이제 라헬과 레아가 대답하기를 맞아 맞아 여보 여보 당신 말이 맞는 것 같아. 우리 아버지가 이제 어, 당신의 수고, 우리의 자식들의 수고를 통해서 재산을 다 가져갔는데 우리가 뭐 여기서 더 무슨 상속받을 일도 없을 것 같고, 그래 갑시다 당신 말처럼. 음. 이렇게 이제 고백하는 장면이 오늘 전체적인 장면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겠어요? 그동안 어찌 보면 야곱은 어, 자식을 열한 명 자식 낳고 딸까지 합치니까 열두 명 자식 낳고 그곳에서 어찌 보면 아주 좀 안정적인, 비록 외삼촌 안색이 이렇게 변해가긴 했지만 그동안 안정적인 삶을 살아왔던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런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던 그 야곱에게 옛날 이십여 년 전에 세웠던 언약을 생각나게 하시고 이제 다시 뭐하라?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 라는 얘기입니다. 음. 안정화되었던 그런 삶을 버리고 다시 한번 이제 어, 아버지 계신 곳으로 가야 되는 이 야곱의 모습. 이걸 통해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는 것처럼 어, 롯이 어, 소돔과 고모라 땅을 떠날 때에 롯의 처가 어땠습니까? 미련이 많아가지고 뒤를 돌아보니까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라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오라면 와야 되는데 하나님 잠깐만요, 조금만 더요. <laughs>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갖기가 십상이죠. 어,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하실 때에 우리가 당당하게 담대하게 떠날 줄 아는, 왜냐하면 우리의 소망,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우리 소망을 둘 수 있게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어, 그러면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에 외모로 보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즉 이 땅 인생 자체를 나그네와 같은 삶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장 일 절, 이 장 십일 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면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에 보물을 쌓지 말고 하늘에 너희 보물을 쌓으라 라고 마태복음 육 장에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골로새서 삼 장에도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처럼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을 하늘에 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이 땅의 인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강건하면 칠십이고 팔십이라도 수고와 슬픔이 우리 인생이 전부다라고 모세가 고백했지 않습니까? 아무리 오래 살아도 이 땅 백 년을 사는데, 근데 이 백 년의 삶을 야고보 사도 말씀처럼 잠깐 있다가 없어질 안개와 같다, 또는 날아가는 화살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까닭은 왜 그래요? 영원한 천국의 삶이 너무너무나 길고 오랜 삶이요 축복의 삶이기 때문에 이 땅의 삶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서 천년을 살아도 백년을 살아도 한 점에 불과한 인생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소망 둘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흔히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하죠. 목회자들 다 이렇게 목회 준비생들 앉혀놓고 하시는 말씀이, 자, 목사가 되면 세 가지를 늘 준비하고 있어라 라는 얘기를 해요. 첫째, 설교할 준비. 둘째, 이사갈 준비. 셋째, 죽을 준비. 이걸 항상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러니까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 설교할 준비, 말씀 준비가 다 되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것이 또 목사의 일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라는 얘기죠. 어. 어쨌든 하나님은 어, 뭐 저도 가끔 말씀드리지만 평택에 오기 전까지 제가 이사를 열여섯 번을 했거든요. 열여섯 번을 평택에 오기까지, 평택에서도 이사를 여러 번 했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는 그런 게 우리네 이 인생인데, 음, 이제 하나님께서 야곱을 향하여서, 야, 야곱, 너 이제 그때 이십여 년 전에 나하고 언약했는 거 있잖아. 그대로 너는 언약을 이행해. 출생지로 돌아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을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때요? 그야말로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야곱과 함께 하셨던 것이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라고 야곱이 직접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소망을 이 땅에 두지 아니하고 하늘에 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세상에 잘한다 할지라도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서 시기 질투와 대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신분 자체, 소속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죠. 우리의 소속은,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늘에 속한 자들이지만 세상은 이 어둠의 주관자들에 의해서 운영되고 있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어때요? 소속과 신분이 달라요.
그러니 우리가 아무리 세상 사람들한테 잘해주려고 할지라도 그때뿐이지 이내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런 모습들은 당연하다라는 얘기죠. 어, 따라서 아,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성도는 세상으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기억하고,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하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이 땅 사는 날들 동안 세상으로부터 시기와 질투를 받는 것은 당연하다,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어때요? 야곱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와 함께 하심을 늘 알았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때 담대함이 있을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담대함과 당당함이라는 것은 임마누엘을 기억할 때, 임마누엘을 기억할 때 당당함과 담대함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때로는 막 험상궂은 사람이 와서 뭐라고 하고, 또는 막 경찰이 와서 막 뭐라고 그러고, 그럴 때마다 어때요? 주눅 들지 않고 당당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내 안에 계신 이가 너희들과 함께한 자보다 크다 라는 그런 담대함이 있었기 때문에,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앞장서서 나갈 때에 야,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한테 나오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저 앞에 있는 그 거대한 골리앗의 거대함을 보기보다는 자기 함께하고 계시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던 거죠. 이런 것처럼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 세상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 아무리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임마누엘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그 가운데서 우리는 담대하고 당당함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칠 절 말씀 보니까 그대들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랬죠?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보호자가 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사 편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여러분, 다윗은 다 그 사울 왕에게 엄청난 많은 핍박과 박해를 받으면서 도망다니는 인생이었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의 신앙 고백은 어떻게 됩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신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처럼 자기와 함께 하시고 자기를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을 다양한 모습으로 인정하고 시인하고 고백한 것을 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보호자가 되시고 방패가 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마찬가지죠. 야곱에게 나타나셨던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동일하신 하나님, 같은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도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이제 어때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면서 우리의 하나하나 모든 삶의 흔적들을 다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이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이제 네 출생지로 떠나가라. 십삼 절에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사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즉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 서리라. 즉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 우리는 어때요? 즉각적으로 아멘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죠. 하나님 잠깐만요, 조금만요, 조금만요, 이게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면 즉각적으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다. 그래서 주님은 그래서 지금 일어나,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보장하시는 삶, 그것이 어떤 것이랄지라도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당당하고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 앞에 겸손하게 주님, 내가 주님 뜻대로 행하겠나이다 라고 겸손하게 고백하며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당당하게 세상과 맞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